남편이 어, 류마티스 치료약의 부작용으로 당뇨가 심하게 왔어요. 저는 가족으로서 할 수 있는 해독 음식을 찾아보기 시작했고 그 중에 가장 효과적이었던 식품이 쌀누룩 요거트였습니다. 결국 잘 치료해서 지금은 남편은 건강합니다. 누룩균, 정확히는 황국균인데요. 어, 황국균을 쌀 누룩으로 만들어서 요거트를 만들어서 먹었을 때 많은 분들의 이제 일주일 정도를 그 섭취했을 때 빠른 효과를 본 것으로 미루어 보아 장까지 충분히 살아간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쌀누룩 요거트는 현대인들이 장내 유익균 부족으로 약해져 있는 장에 억센 유익균을 대량 투하할 수 있는 황금 발효 공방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. 한국인의 몸에 익숙한 재료라서 그런지 빠르게 흡수되고 효과를 보시는 분이 많아요. 장내의 이로운 균을 활성화시켜 장내의 독소를 재빨리 몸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.